안녕하세요. 카지노 러블리예요. 가족방 프젝에 관심 있으시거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고정 댓글로 문의주세요. 오늘도 바카라 진행해보면서 스피드 바카라 1번 방에서 시작해볼게요. 지금 본매 보시면 2, 3 패턴으로 가는 그림으로 보여지지만 중국점 2군과 4군 보실게요. 퐁당 후 줄로 내려지는 그림으로 보여집니다. 이러면 지금 본매에도 2, 3 패턴 통수 주면서 본매 옆줄로 이어줄게요. banker 50 배팅! 플레이어 3, banker 3 같은 3에 플레이어 second 카드 1, banker second 카드 5, 8대4로 banker win, second 카드 5 나와주면서 natural 만들어주네요. Nice! Second 카드로 natural 만들어준 건 진짜 오랜만이네요. 중국점 전체적으로 한번 보실게요. 1군 1, 2 패턴에 2군도 1, 2 패턴 그림으로 줄 것 같고 3군 장줄에 4군도 줄로 내려주고 있죠. 다들 그림 변화 없이 잘 유지시켜주고 있는데요. 이러면 본매에도 큰 변수 두지 않고 옆줄로 계속 이어주면서 플레이어에 50 배팅! 플레이어 8, banker 7, 한 끗 차이로 플레이어 win! 두 번 다 natural로 먹어주고 있습니다. Nice! 제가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본매, 육매, 중국점 다 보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한 곳만 보고 가셔야 돼요. 여러 군데 보시면 헷갈리기 마련이에요. 지금은 3군만 보고 갈게요. 장줄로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거 보면 본매에도 크게 그림 변화가 없다는 말입니다. 그람으로 banker에 50 배팅! 플레이어 1, banker 3, 플레이어 picture에 banker second 카드 4 나와주네요. 7대1로 banker win. 1은 무조건 이기고 가야죠. 이렇게 3연승 중입니다. Nice! 지금 3군 줄은 계속 내려주고 있지만 1군 보실게요. 1, 2 패턴 그림 통수 맞으면서 투박으로 바뀌는 걸 볼 수 있고요. 2군 투박 그림도 유지시켜주려면 지금 본매에 banker 퐁당 통수 때려줄 타이밍입니다. 뱅으로 내려줄게요. Banker에 50 배팅! 플레이어 2, banker 8, 8대1로 banker win. 오늘 A natural만 3번 나왔네요. 총 4연승 마감입니다. 오늘도 러블리 바카라 통수 구간 기가 막히게 파악해서 수익 받고요. 총 4판 진행해서 4연승, 수익 약 200만원으로 마감합니다. 가족방에 관심 있으시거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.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, 돈 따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